안녕하세요, 빠숑입니다. 여기는 데이터로 말하는 채널 빠숑픽 연구소예요. 지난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시죠? 아키타 vs 미토 그리고 요코FC 핸디캡 분석까지 두 경기 모두 다 적중했습니다. 그냥 찍은 거 아니고 배당 히스토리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해서 될 경기만 콕 집었죠. 어? 진짜 이렇게 되네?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셨을 거예요. 근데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. 저 빠숑은 앞으로도 감이 아닌 확률로 믿고 볼 수 있는 픽만 들고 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실제 베팅 분석과 함께 2회차 분석 바로 가보시죠. 이번 분석의 핵심은 배당 히스토리입니다. 제가 분석한 경기는 센디에고 FC vs 휴스턴 다이너모인데요. 우선 이 경기의 초기 배당은 홈 1.61, 무 3.65, 원정 3.95입니다. 이 배당 조합은 과거에 총 4경기에서 동일하게 등장했고 그 중에서 리즈, 맨유, 인터 마이애미, 샬럿 FC가 있었죠. 결과는 전부 홈팀 승리, 승률 100%입니다. 그리고 이 경기는 배당이 살짝 조정되면서 1.56, 3.70, 4.20으로 조정됐는데 이 조합으로 나온 과거 경기도 한 경기 있었고 결과는 역시 승. 결국 두 배당 조합을 통틀어 총 5경기 모두 승. 데이터 기준으로 승률 100%의 픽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면 이번 경기 주인공 센디에고 FC vs 휴스턴 다이너모 최근 흐름은 어땠을까요? 센디에고 FC는 최근 홈에서의 경기력이 꽤 안정적입니다. 공격 시 패스 템포가 빠르고 측면 돌파 빈도도 높아지면서 득점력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요. 반면 휴스턴 다이너모는 최근 원정에서 주춤한 모습이 보입니다. 볼점유는 가져가지만 마무리가 잘 안되고 결정적인 실점으로 흔들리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죠. 배당 히스토리의 패턴, 양 팀의 최근 폼, 그리고 시장 배당 흐름까지 모두 종합해봤을 때 이번 경기는 홈팀 승 쪽으로 명확한 흐름이 나왔다고 판단했습니다. 저 빠숑은 이 경기 센디에고 FC 승리로 픽을 확정했습니다. 지금까지 빠숑픽 연구소였습니다. 오늘도 데이터 기반으로 그리고 실제 베팅 복기를 통해 분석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날카로운 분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빠숑픽 연구소였고요. 다음 회차에서 또 뵙겠습니다. 성공적인 베팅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